안녕하십니까, 비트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브먼트 코인 한번 최신 기사 내용과 함께 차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는 6월 26일 목요일이고요. 기사도 같은 날짜입니다. 무브먼트 바이낸스에서 8300만 무브 출금. 무브먼트가 지난 9시간 동안 바이낸스에서 8300만 무브를 출금한 사실이 최근에 알려졌다. 무브먼트는 총 3,800만 달러 규모의 무브 buyback을 약속했으며 그 기한은 오늘까지로 설정되어 있었다. 그러나 현재 출금 금액 기준으로 환산한 buyback 진행률은 54.2%에 불과하다. 이는 그 무브먼트가 약속한 buyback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상태임을 의미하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의미하고 무브먼트는 블록체인 기반의 이동성 솔루션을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최근 몇 년간 주목받았다. 무브먼트의 무브 토큰은 다양한 사용 사례를 가지고 있으며 특히 이동성과 관련된 서비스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나 이번 출금 사건은 무브먼트와 그 토큰에 대한 신뢰성을 떨어뜨릴 수 있는 요인이 될 것이다. 무브먼트는 앞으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고 사용자들에게 신뢰를 회복할지 주목이 된다. 블록체인 산업은 여전히 많은 도전과 기회를 동시에 가지고 있으며 무브먼트도 그중 하나로서의 역할을 계속 해 나갈 것이다. 자, 여기까지 기사 내용 읽어봤고요. 기사 내용은 이렇게 8300만 무브 바이낸스 출금, 무브가 지난 9시간 동안 바이낸스에서 8300만 무브를 출금했다고 엠버CN이 전했다. 엠버CN은 앞서 무브먼트는 총 3,800만 달러 규모의 buyback을 약속했으며 그 기한이 오늘까지였다. 같은 내용이네요. 어쨌든 이 기사 내용은 지금 뭐 호재는 아닌 것 같습니다. 호재는 아닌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차트 한번 봐볼 건데 날짜는 말씀드렸고 시간은 오후 3시 59분, 가격은 272원, 전날 대비 11% 오른 모습이고 거래 금액은 314억, 거래 금액이 지금 상당히 높습니다. 빗썸 지금 상위권에 있고요. 정말 갑자기 최근에 정말 급등적으로 좀 오른 모습인 것 같고요. 지금 일봉으로 일단 한번 봐보자면 가격 하락이 이 예전에 찍어놓은 지표인데 95% 정도 가격 하락이 이 정도에 됐었다가 지금 추가 하락이 더 나왔던 거죠. 이 추가 하락이 그 악재가 좀 반영이 된 것 같고, 여기에서 다른 악재겠죠. 여기에서 호재 같은 것들이 좀 많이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 이제 펌핑이 나올 차례도 됐었고요.
표가 복잡해서 일단 1시간 봉으로 보고 있고요. 현재 가격은 270원 정도, 단기적인 이 고가가 바로 앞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서 계속해서 올라간다면 이 정도 부분까지는 올라갈 수 있겠네요. 그리고 여기를 돌파 시에 한 요 정도까지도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기사 내용처럼 여기에서 바로 하락을 하게 된다면 단기적으로는 요 정도 부근 1차로, 그리고 2차로 여기 3차로 한 이 정도까지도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주요 지지 저항선들 잘 체크해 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더 떨어지게 된다면 한 요 정도까지는 위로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릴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더 정확한 타점이나 펌핑 시기 그리고 자료 같은 거 필요하신 분들 010-2562-689로 무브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